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위너스 티비입니다.
다시 돌아온 위너스 티비입니다. 이제 다니신 지는 얼마나 되셨죠?
저는 세 달 조금 됐습니다.
이 세 달 동안 다녀봤는데 어떤가요?
음, 재밌고, 재밌고,
음, 재밌고.
관장님이 조금 화를 낸 적도 있고,
제가요?
그 다음에 제가 <laughs> 운 적도 있고, 제 친구가 코피 난 적도 있고,
여러분 잘, 제가,
안녕하세요.
이래요.
제가 화를 낸 게 아니고 여러분 화낸 적, 그런 얘기하면 안 되지.
화낸 적 많습니다.
아, 방구 냄새 나요.
방구 냄새가 갑자기 왜 나는 거야? 좋은 점 없나요?
위너스 좋은 점은 재밌고,
좋은 점? 네.
재밌어요.
관장님이 젊어가지고 저희 트렌디에 맞아요.
트렌드.
<laughs> 그리고 맛있는 것도 많이 사주고 이번에 서울랜드 가기로 했어요.
<laughs> 근데 화내서 싫다면서요? 그냥 한 말이에요?
네.
이렇게 알겠어요. 과장님 화내지 많죠? 잘?
근육 빵빵!
과장님 화 잘 안 내죠?
네.
네, 에.
좋아요. 자.
정.
안 돼, 내 그럼!